자, 오늘은 메넬라우스 정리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데, 이 메넬라우스 정리는 우리 그 교과 과정에는 없는 내용이야. 없는 내용인데, 뭐 예를 들어서 뭐 톨레미 정리, 체바의 정리, 그 다음에 또 잘 나오는 게 또 뭐가 있지? 그 다음에 뭐 아르곤 정리. 자, 그렇게 해서 뭐 잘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야. 특히 뭐 경시라든가 KMO에서는 뭐 잘 다룬 주제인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야. 어렵지 않은 내용인데, 그런 쪽에서 다룬다 그러니까 괜히 선입견을 가져서 어렵다는 느낌을 안 가져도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물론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아는 것만큼 항상 자기가 활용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평면 도형에서 예를 들어서 뭐 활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일단은 뭐 메넬라우스 정리를 한번 잠깐 보면은, 자, 뭐 엄밀한 어떤 그 증명을 하지 말고 간단하게만 해보자. 삼각형이 있을 때 이걸 연장선을 이렇게 그어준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자, 만들어줘. 자, 그래서 자, 여기를 편의상 내가 A로 놓고, 여기를 요 변의 길이를 B, 자, 여기를 C라고 하지 말고 전체를 크게 봤을 때 여기를 C로 놓고, 그 다음에 다시 요 길이를 D로 놓고, 그 다음에 요 길이를 E로 놓고, 그 다음에 요 길이를 F라고 놨을 때, 자, 그러면은 뭐가 메넬라우스 정리냐면 요 B 있지, 그대로 따라가면 돼. A분의 B, A분의 B 곱하기 C분의 D가 되지. 자, C분의 D가 되고 다시 그게 2분의 F로 가면 요거의 곱은 항상 누가 나와야 돼? 1이 나온다는 거야. 자, 요게 바로 메넬라우스 정리야. 자, 증명은 굉장히 또 간단해. 간단하기 때문에 꼭지점 A, B, C, A, B, C, D를 써서 하면은 좀 정신없어 보이니까 그거 생략하고 그냥 우리 색깔로 끝내버리자. 일단은 우리가 이게 왜 1 나오는지 보여주기 위해서는 요 선 하나만 그어주면 돼. 요 선 하나만 그어주는데 요 표현 있지. 얘랑 평행한 선을 하나 이렇게 그어줘. 그러면 끝나는 거야. 자, 이거 두 개는 평행하다. 그러면 여기서 닮음 도형이 두 개가 보여. 뭐가 보이냐면 일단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있죠. 요거. 요게 닮음 도형이 하나 보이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보인단 말이야. 자, 이렇게가 닮음 도형이지. 이렇게가. 자, 그래서 이 닮음 도형에서 식을 써보면은, 자, D분의 C로 해볼까? 자, D분의 C, D분의 C는, 자, D분의 C는 뭐 잠깐 요 길이를 뭐 내가 뭐 잠깐만 뭐로 해볼까? 잠깐만 뭐 K로 넣다 쳐봐. 그럼 누구야? K분의, 자, K분의 B가 되지. K분의 B가 될 거고, 그 다음 또 하나의 닮음 도형이 보이는데 뭐가 보이냐면, 자, 녹색으로 해가지고, 자, 요거 닮은 도형이지. 자, 이렇게도 닮은 도형이란 말이야. 이렇게도 닮은 도형이지. 이 방향으로도. 자, 닮음이 두 개 보인단 말이야. 자, 이 녹색에서 봤을 때는 뭐 누구로 해볼까? 2분의 F로 해볼까? 자, 2분의 F는 누가 되냐면 2분의 FB야. 2분의 FB는 K분의 A가 되겠지. 자, 이거 두 개면 끝난단 말이야. 증명이 끝나버려. 자, 다시 한번 써보자. 이제 저게 왜 1이 나오냐면, 자, A분의 B, 그 다음에 여기 C분의 D 쓰고, 그 다음 다시 2분의 F가 있다 치면, 자, A분의 B는 가만히 놔두고, A분의 B는 가만히 놔두고, 그 다음에 C분의 D 있지. 자, C분의 D니까 이걸 바꿔서 B분의 K 하면 되겠지. B분의 K 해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2분의 F는 그대로 있으니까 K분의 A 써주면 되겠지. K분의 A 써주면, 자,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지. 자, 또 이렇게도, 자, 이렇게도 지워지고, 자, 이렇게도 약분되니까 값이 당연히 1이 나오겠지. 자, 그래서 뭐 굉장히 간단하게 뭐 이거 두 개면 끝나버린 내용이야. 자, 그래서 이제 뭐 증명도 굉장히 간단하고, 이제 문제는 이제 이걸 이제 어떻게 외우냐는 거지. 외우는 방법도 또 굉장히 또 간단해. 왜 외우는 건 간단하냐면, 우리 한붓긋기라는 거 했잖아. 한붓긋기. 그러니까 이게 펜을 떼지 않고 계속 그려나가는 거 있지. 이런 것들. 자, 우리 펜 끝을 떼지 않고 계속 그리는 방법이 있지. 이걸 우리 한붓긋기라고 그러거든. 마찬가지로 외울 때 이렇게 외우면 돼. 자, 이렇게 A분의 B, 그 다음에 이렇게 C분의 D, 그 다음에 2분의 F 이렇게 넘어가면 돼. 자, 무슨 말 알겠지? 그래서 마찬가지 만약에 내가 이쪽을 타고 간다 그러면 이거분의, 이거 이렇게 하자. 이거분의 얘는 다시 이렇게 분의 이렇게 다시 안쪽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이러고 이거분의 이렇게 해준단 말이야. 그래서 외우기가 쉬워. 상당히 쉽기 때문에 모양새를 때 찾아야지. 어떤 모양새를 찾냐면 꼭 이렇게 꼭 화살촉 같은 모양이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많이 보이면 아, 메넬라우스 정리를 한번 적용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된단 말이야. 뭐 외우는 방법 간단해. 끝쪽부터 출발해서 이거분의 이거는 저 멀리 갔다가 다시 왔다가 이리 갔다 이거분에 갔다. 자, 무슨 말 알겠지? 하나 더 해볼까? 자, 예를 들어서 이거분의 이거는 멀리 갔다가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이거분의 이거. 자, 이렇게 외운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여러 가지 활용 방법이 있는데 뭐 하나 예를 하나 들어보자. 하나 들어서, 자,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자, 이게 만약에 뭐 3대 2가 되는 거고, 여기를 만약에 내가 뭐로 해볼까? 뭐 2대 여기는 뭐 3으로 하면 똑같게 돼보구나. 그러면 여기를 뭐 3대 1이라고 한번 놔보자. 3대 1이라고 놓으면은, 자, 그랬을 때 요 안쪽은 도대체 몇 대 몇이 되는가 알아보고 싶다 이거야. 자, 그럼 여기를 A로 놓고 여기를 내가 B로 놓을게. 자, 그러면 식을 금방 만들 수 있지. 자, 3분의 2 이렇게 가자. 3분의 2는 곱하기 멀리 가야 돼. 4분의 1 되지. 4분의 1.
자, 4분의 1이 되고 다시 곱하기, 자, a분의 b 되지. A분의 b가 돼서 그 값이 1 나와야 되니까, 자, 그러면 a분의 b는 값이 얼마냐면 이게 지금 얼마 되는가? 12분의 2가 되니까 6분의 1 되는 거지. 그래서 6분의 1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뭐 간단히 b가 나오잖아. A 대 b는 6대 1이야. 이게 6대 1 된다는 소리야. 6대 1. 그래서 여기가 6대 1이랑 금방 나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항상 또 그래서 우리가 그 시소의 법칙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야. 왜 중요하냐면 이게 6대 1이 나오는데, 자, 시소의 법칙은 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야. 그러니까 모든 우리 그 여러 가지 법칙들을 전부 다 적용할 수 있는 굉장히 아주 어떻게 보면은 어떤 좀 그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사기 공식이지. 거의 시소의 법칙은. 자, 뭐가 돼버리냐면, 자, 이거 다시 한번 써볼게. 얘기를 3, 2로 고쳐가지고 너무 작을 것 같으니까 3, 2 고치고 얘가 3하고 1 되는 거고. 자, 시소 법칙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자, 여기를 내가 3을 써줘. 그래서 3을 써주면 2, 3은 6이지. 그럼 여기도 2를 써줘. 그래서 항상 이 곱이 같아야 돼. 자, 여기 3, 3은 9지. 3, 3은 9니까 이쪽도 9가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9를 맞춰주면 돼. 그러면 9, 1은 9, 3, 3은 9. 맞춰놨지. 자, 그러면 다시 이거 두 개 합 있지. 합을 써서 9 더하기 3은 얼마야? 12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여기가 자, 2, 10이니까 이제 여기를 뭐로 맞추면 돼? 여기를 6으로 맞추면 되겠지. 그러면 6, 2, 10이 되는 거고 1. 그래서 당연히 6대 1이야. 그러니까 시소의 법칙은 뭐 당연히 뭐 이렇게 더하기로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알아야 되는 거고, 물론 이제 이 시소의 법칙도 선생님이 다음에 한번 좀 심화적으로 좀 다룰 거야. 다룰 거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은 메넬라우스를 한번 써보는 거야. 물론 이제 뭐 메넬라우스도 뭐 굉장히 활용할 수 있는 부분 많단 말이야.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이 뭐가 있냐면 체바의 정리였거든. 체바 정리가 뭐냐면, 모르는 사람은 다시 앞에 걸 봐. 앞에 보면은 자, 체바 정리가 있을 거야. 자, 체바 정리도 자, 이렇게 그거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만 딱 보여도 이 부분이 봐봐. 이 부분이 벌써 뭐가 보이는 거야. 이게 지금 아, 이게 메넬라우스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눈썰미가 있는 사람은 그게 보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단 한번 써놓고 시작하자. A분의 B, 그 다음에 여기가 C, D, 그 다음에 여기가 2고 여기가 F라고 했을 때 일단은 자, 체바의 정리지. 자, 체바의 theorem. 자, 몰라, 그냥 정리를 하자. 체바의 정리인데, 자, 체바 정리는 뭐였었지? A분의 B가, 자, A분의 B, 그 다음 여기 C분의 D지. C분의 D, 그 다음에 이렇게 타고 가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2분의 F가 값이 뭐다? 1이다. 자, 이게 바로 이제 그 체바의 정리잖아. 거의 좀 비슷하게 보이지? 비슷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게 메넬라우스 정리를 두 번 적용하면 체바 정리가 자동 증명돼 버린다고. 자, 증명을 한번 해보자. 이게 왜 나오는지 증명할 건데, 그럼 일단은 자, 메넬라우스 정리를 증명할 거야. 자, 그러면은 자, 그 모양이 있지? 자, 화살촉을 찾으란 말이야. 자, 이게 보이지, 이렇게? 자, 이렇게 화살촉이 보이지? 그럼 여기서 하나 만드는 거야. 그럼 어떻게 만들면 되냐면, 자, a분의 얼마는, 자, a분의 b, 그 다음에 곱하기, 멀리 가라 했지? 자, 여기는 c 더하기 얼마야? C 더하기 d, c 더하기 d분의 다시 이렇게 들어온 거지? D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다시 여기를 잠깐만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m, n으로 놓자. 그냥 mn으로 놓으면은, 자, 그럼 다시 n분의 뭐가 돼? N분의 n이 값이 1 나와야 되지. 이건 메넬라우스 정리에 의해서 그런 거야. 그 다음에 또 이제 반대편을 잡는 거야. 이제 그 색깔을 좀 바꿔서, 자, 이쪽 있지, 이쪽 색깔을 바꿔 잘 안 보이는 것 같으니까 어떤 색으로 하지? 자, 뭐 녹색으로 해보자. 자, 이제 이쪽 모양의 뭘 보냐면, 자, 화살촉을 보란 말이야. 자, 그러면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타고 올 거야. 자, f분의 2는 다시 저 길게 멀리 봐야 되니까 c 플러스 d분의 c 플러스, 자, f분의 2는 c 더하기 d분의 다시 c가 되지. C가 되고 다시 타고 올라갈 거니까 n분의 n 되지. 이 값도 1이야. 자, 그래서 이걸 이제 곱할 거니까, 자, a분의 b, 자, c분의 이거 서로 지워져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쪽을 다 역수로 바꿔버리자. 자, 그래서 자, 이거를, 자, 요거 있지. 요 식을 조금, 자, 전부 다 분자분모를 바꿔버리면 이게 지금, 자, 이거를 지우고 다시 위에다 쓴 게 낫겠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조금 바꿔서, 자, f분의 2가 아니고 이제 2분의 f로 바꿔주고 전부 다 역수로 바꿔버리자. 그러면 여기가 c분의 누가 돼? C분의 c 더하기 d가 되지. C 더하기 d가 되고 다시 이게 n분의 m이 되겠지. N분의 m이 될 거야. 요 값도 1이지. 그러면은 이제 요 두 식을 뭐 할 거야? 서로 변변 곱해버릴 거야. 자, 곱해버리면 일단은 여기 c 더하기 d는 서로 지워져 버리겠지. 그럼 남아있는 게 a분의 b 남아있지. 자, a분의 b가 되는 거고, 그 다음 남아있는 게 누구냐면 여기 a분의 b, 그 다음에 자, 요 둘이 곱하면 c분의 d 되는 거지. C분의 d가 되는 거고, c분의 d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자, n분의 n은 서로 이건 다 둘이 곱해서 약분돼 버리지. 남아있는 게 또 다시 2분의 f만 남아있지. 그래서 2분의 f가 남아서 자동적으로 자, 체바의 정리가 다시 한번 증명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요게 1이 나온다는 게 다시 메넬라우스를 양쪽 두 번 써서 곱해주면 된다는 소리야. 자, 그래서 다시 또 만나는 거지, 이렇게. 자, 물론 체바 정리도 우리 저번에 했었지. 당연히 시소의 법칙으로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어. 그러니까 다음에 이런 것들 좀 많이 많이 알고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굳이 뭐 결과도 결과지만 이런 것들을 간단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을 때 도형의 어떤 도형을 바라보는 관점이 굉장히, 굉장히 폭넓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학생이 거기 댓글 달았는데 이게 어떻게 적용되냐 그러는데 적용을 시킬 수 있는 건 자기 능력이야. 피타고라스 정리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이 공식은 너무 간단한데 그거 가르쳐주고 알아서 풀으라 그러면 그 어마어마한 피타고라스 정리의 그 응용력을 자기가 실감을 못하는 거지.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그 공식을 알아도 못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마찬가지야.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정사각형이든 사각형 하나 만들어 놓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중점을 할까 그냥 이렇게 선을 긋는 거야. 이렇게 선을 그어주고 이렇게 그어주고 이런 모양으로 많이 만들 수 있거든. 근데 뭐 메넬라우스 정리가 예를 들어서 뭐 정삼각형만 되는 거냐? 아니야. 이렇게 정사각형 만들어서 벌써 어떤 이런 게 보여야 돼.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이면 표창이네? 사각형 안에서도 이걸 찾을 수 있다는 소리야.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이거 모양이 지금 너무 같겠다. 이거 지금 같을 것 같은데 이걸 뭐 A, B로 넣는다 했을 때 이게 B가 어떻게 되냐 물어보면 금방 구할 수 있겠지. 만약에 이게 메넬라우스 정리가 바로 눈에 들어온다 그러면은 얘가 어차피 다 내가 뭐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중점을 하자. 이렇게 뭐 정사각형 놓고 생각해 보면 1이 될 거 아니야, 전부 다 B가. 그러면 자 1분의 1 곱하기, 자 이렇게 한다. 1자 1분의 1 되는 거지. 1분의 1 곱하기 멀리 가라 했지. 이렇게 멀리 가서 2분의 1 되는 거지. 2분의 1 되는 거고 다시 곱하기 타고 올라갈 거야. B분의 A. 자 타고 올라갈 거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할 거지. 그 값이 1 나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자 정리해보면 좀 A가 얼마 나오는 거야? A가 2B가 나오니까 A가 2B지. 그래서 A가 2B야. 그래서 이 B가 몇 대 몇이라는 소리야. 이게 2B가 2B가 될 거니까 자 요건 2대 2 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단 말이야. 이것도 간단하게 한번 적용해 본 거야. 뭐 이렇게 만들어서 하나 더 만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하나 더 만들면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분해해 나가면 또 우리가 뭐 급수 문제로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계속 또 이렇게 또 이 안에서 만들어 나가면 뭐 다른 쪽으로 확장돼 나갈 수 있고, 물론 뭐 접근할 수 있는 방법 많지만 하나하나 예를 들어준 거고. 자 그래서 자 저번에 우리 체바하고 메넬라우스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보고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톨레미 같은 것도 한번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보겠어. 일단 뭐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게 최대한 설명을 해봤다.